우리들에게 주어진 에, 기본 자산에 대해서 분명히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진 혹은 우리들에게 기본적으로 주어진 기본 자산에 대한 오해 내지 착각 때문에 우리들 개인의 삶은 이 외로움과 쓸쓸함, 스산함, 입속에 모래를 씹은 기분, 그리고 고통과 공포로 점철되어 있죠. 왜 우리 삶이 이렇게 외롭고 쓸쓸하고 스산한가? 개인적 삶이죠. 우리 개인적 삶이 왜 이렇게 고통과 공포로 가득 차 있는가? 그 원인은 우리에게 주어진 기본 자산 혹은 자본, 본전이죠. 본전. 이 이것에 국한되어 있는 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이것이 전부다. 즉 육체와 자아죠. 자기 자신의 전부가 육체와 자아다 라는 이 호모사피엔스 문명의 가르침이죠. 일종의 최면입니다. 이 최면에 의해서 우리가 마치 개인인 듯이 개인적 삶을 영위하는 동안은 당연히 <laughs> 이 고통과 공포가 전부를 차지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 개인적 삶, 즉 육체와 자아는 그 존속기간이 너무나 짧고 어, 허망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 아무리 <clears throat> 돈과 권력을 획득한다 하더라도 그 획득된 돈과 권력을 개인적 차원에서 쓰거나 누린다면 너무나 더덥고 허망하죠. 너무나 짧고 그리고 의미가 없습니다. 무의미해지죠. 개인이 아무리 많은 것을 먹어도 하루에 열 끼를 먹을 수 없고요. 아무리 좋은 도구와 집과 이동수단을 가진다 해도 그것은 금방 식상해집니다. 이와 같은 일은 아무런 돈과 권력을 가지지 못한 노숙자라 할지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숙자의 삶 역시 너무나 짧고 허망하고 덧없고 의미가 없다 이 말이에요. 돈과 권력이 있거나 없거나 이와 같이 이 사, 사회적으로 세상에서 성공한 삶이든 실패한 삶이든 간에 개인의 삶은 제 아무리 겉모습이 화려하고 대단하다 할지라도 한갓 그저 외롭고 쓸쓸한 생존과 번식에 몰두하는 한갓 불쌍한 동물의 생활에 그치고 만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삶이라 해서 우리가 듣기로는 하늘로 부여받은 최고로 존귀한 삶이 되어야 할진대 그렇지 않음을 우리는 수없이 주변에서 보고 또 개인적 삶 안에서 스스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고통과 외로움은 어디에서 발생하느냐? 우리에게 주어진 자산에 대한 오해 때문에 발생한다. 육체가 자아가 전부라면 이것은 필연적으로 시작과 끝이 있게 되고요. 그 시작과 끝은 너무나 짧다. 이 안에서 어떤 일을 하든 성공한 개인이든 실패한 개인이든 전부 외로운 한 마리의 동물에 불과하고요. 마치 동물 사회에서 약육강식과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이 이루어지듯이 똑같이 갈등과 공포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고, 또 자기 자신의 정의는 이 무한하고 거대한 시공간 안에서의 하나의 놀이감에 불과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은 무자비하게 흘러가고요, 공간은 무한하게 넓기 때문에 이 안에 존재한다고 여겨지는 이 육체와 자아는 너무나 티끌보다도 못한 그러한 작디 작은 존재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개인적 착각 때문에 일어나는 고통과 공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고대의 어머니 아버지들은 이 지혜를 알려주셨다 이 말이에요. 우리들이 가진 자산은 여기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이것이다 이 말입니다. 바로 이 시간, 물체, 공간 단일체인, 공간, 물체, 시간 단일체인 이 의식이다. 이 세계가 곧 의식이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자산이다 이 얘기예요. 즉 우주와 세계가 곧 우리 자신이다 라는 이 유일하고 단일한 지혜를 우리에게 가리키셨다 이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이 가리킴에 의해서 우리의 전도몽상이 다시 원위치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는 방법을 기독교에서는 그냥 크게 회개한다 이 말이에요. 회개한다. 또 이 동양계통에서는 돌이켜본다 이 말이죠. 회광반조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둘 다를 현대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이 고대의 어머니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지혜에 대해서 큰 믿음과 이해를 일으킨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깊은 이해, 깊은 되돌이킴에 의해서 아, 우리에게 주어진 자산이 여기에 국한되는 게 아니고 바로 이것이구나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아하, 이 짧고 허망하던 뭐 성공하든 실패하든 아무 무의미한 이 삶이 갑자기 엄청나게 의미 있고 쓸쓸하지 않고 재밌고 자유롭고 평화롭고, 즉 다시 말하면 이전의 고통과 공포가 더 이상 고통과 공포가 아니게 매우 가벼워진, 임팔라처럼 가벼워진 그러한 삶을, 그 삶이 십 년이든 백 년이든 오 년이든 백오십 년이든 아무 상관없이 앞으로 주어진 삶이 한 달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아무런 상관없이 이 삶을 온전히 그것이 슬픔이든 기쁨이든 상관없이 즐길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왜? 우리의 기본 자산, 본전이 이것이 아니고 이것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일어나는 삶과 죽음은 전부 삶과 죽음이 없는 이것 안에서의 하나의 놀이동산에 있어서의 놀이기 때문에, 테마파크 안에 있어서의 여러 가지 놀이 테마이기 때문에, 아하, 그랬었구나. 어쩐지 어쩐지 뭔가 다른 게 있다고 느꼈는데 그것이 이거였구나. 이렇게 우리의 망각을 이제는 어, 새로운 기억에 의해서, 새로운 기억이라기보다는 다시 기억해냄으로써 우리의 자산에 대한 또 이 지혜의 가리킴에 대해서 새, 어, 새삼스레 기억해냄으로써 <laughs> 우리의 삶이, 이 개인적 삶이 전부인 줄 알았더니 이 개인적 삶은 우리의 본전 위에 더해지는 플러스 알파였구나. 그것이 슬픔이든 기쁨이든 상관없이 일체 전부가, 그게 노숙자의 삶이든 대단한 재벌의 삶이든 대단한 권력자의 삶이든 전부가 그냥 플러스 알파였구나. 어차피 본전치기 위해서 주어지는 모든 것이 선물이었구나. 이렇게 가볍게 가벼워진다 이 말이죠. 자유와 평화는 별도로 있는 것이 아니고요. 고통과 공포를 제거해서 자유와 평화를 획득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외로움과 고통과 공포가 전부인 줄 알았던 이 개인적 삶이 우리의 본전 위에서 주어진 플러스 알파였다는 것, 이것을 알 때 고통과 공포가 깃털처럼 가벼워지고 마치 놀이동산에서 무서운 놀이기구를 탈 때의 그 스릴감으로 바뀔 때, 죽음조차도 말입니다. 그럴 때 소위 말하는 이 반야바라밀에 대한 믿음과 이해가 아, 우리들 것이 되고요. 이것을 이름하여 돈오라 한다, 이렇게 문득 깨닫는 거죠. 돈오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알고 보니까, 알고 보니까 매우 쉬웠던 것이죠. 그래서 어, 일대사 인연에 의해서 개인적 숙제가 맞춰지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인연 닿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숙제를 빨리 마치도록 어, 이렇게 인연을 맺어주는 것, 이것이 참으로 어, 재밌는 그러한 삶이 아닌가. 말이 마치 우리가 어릴 때 무슨 시간이나 공간이나 물체의 노예라고는 전혀 생각지 않고요. 이 전체 시공간과 물체 전체의 주인인 듯이 아무 생각 없이 돈과 권력이나 이런 거에 아무 상관없이 자기의 신분이, 자기 태어난 부모가 누군지 환경이 뭔지 아무 상관없이 이 재밌게 놀았던 그러한 의식, 그것이 바로 깨달음이고요. 그것이 회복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아, 이렇게 우리들에게 주어진 어, 기본 자산, 이 단일한 의식에 대한 이해에 이르기 전의 그 개인적 과정에 대해서 토니 파슨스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사 페이지 네 번째 단락입니다. 나는 가장 깊고 가장 계시적인 명상에 몰입하였고, 그러니까 이게 개인적 삶은 뭐 깊은 계시든 깊은 명상이든 아무리 깊게 몰입해 가지고 완전히 자아가 탈락되든 간에 이 개인적 삶, 그것이 뭐 산에 들어가서 돌을 닦는 삶이든 아니면 세상에서 돈과 권력을 뭐 사기를 쳐서 버는 삶이든 간에 무의미하다 이 얘기예요. 전부 외롭고 쓸쓸하고 고통과 공포가 일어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개인적 삶인 한, 그것이 영적인 삶이든 세속적인 삶이든 똑같다, 그런 얘기예요. 예. 나는 가장 깊고 가장 계시적인 명상에 몰입하였고 가장 최신의 가장 중요한 서적들을 탐독했으며, 그렇죠. 제일 먼저 하는 게 일단 참선이나 명상하고 그 다음에 영성서적을 읽는 거죠. 이것이 이제 이 길을 나선 모든 개인들의 처음 하는 일입니다. 이제 이렇게 하다가 원하는 것이 안 오죠. <laughs> 개인적 삶 안에는 원하는 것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절망에 이르고요. 자아가 결국은 말랑말랑해지고 희박해져서 저기 백 미터 뒤로 물러날 때, 그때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본전, 기본 자산이 눈에 들어온다. 즉 알아봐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가장 최신의 치유법에 열성적으로 어, 매진하였습니다. 그것들은 마치 땅에서 새로 솟아난 처음 보는 과일처럼 즙을 빨아먹고 소화하고 혹은 맛보고 그리고는 던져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명상하고 책 보고 그 다음이 이제 보통 힐링 과정이죠. 감정 치유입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을 되돌아보고 또 부모 형제 간, 친구 간의 관계를 되돌아보면서 눈물을 펑펑 흘리고 나면 뭔가 크게 정화된 느낌이 일어난 듯이 깨달음이 온 듯이 느껴지기 마련이죠. 그래서 소위 말하는 이 비즈니스 도판 코스를 보면 이렇게 눈물을 펑펑 쏟게 하는 그러한 어, 과정들이 많이 설정되어 있게 마련입니다. <clears throat> 이런 호흡법, 저런 확언, 이런 통합법, 저런 특별하고 의미심장한 에너지, 이 모두는 초기 시절의 나에게는 매혹적이었습니다. 만약 이런 활동들이 자기 성찰 아니면 자기 방종이라는 것을 볼 수 있었더라면 나는 하나의 예외를 제외하고는 모든 외견상의 선택은 개인적 동기에서 발원한다는 것을 진즉에 알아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어, 토니 파슨스님께서도 지금 개인적 동기라는 어, 단어를 쓰고 있네요. 개인적 동기. 예, 잠깐 예, 이 스피커도 놀랐습니다. 이 책을 번역한 것이 지금으로부터 육 년 내지 칠 년 전에 처음 번역했는데, 에, 저도 자세히 읽는 것은 지금이 다시 처음입니다. 강독하면서 처음 읽는 것인데, 에, 참으로 이런 어, 일치에 대해서 놀랍니다. 그러니까 어떤 단어나 어떤 사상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하나의 의식이기 때문에 특정 개인의 소유라고 주장할 수 없겠죠. 즉 이 스피커가 아무리 이, 이것을 의식, 의식 이렇게 이야기한다 해서 이것이 전매 특허가 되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아무런 저작권도 없고 아무런 특허권도 없습니다. 누구나 다 그것이 참된 지혜라면 누구나 다 자기의 것으로 주장할 수 있다. 즉 이 지혜에 있어서는 도용이나 카피나 누구를 본뜬다 이런 거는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참된 지혜를 가리키는 책이라면 그 안에는 저작권이 없다. 저자가 없다 이렇게 해야 합니다. 저자가 없다. 진정한 저자는 누구다? 바로 이거다. 단일 의식이다. 한마음이 진정한 저자다 이 말입니다. 즉 그래서 개인적 동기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은 그것이 영적인 활동이든 세속적 활동이든 전부가 유위법이고요. 유위법이라면 이것은 금강경에서 얘기하듯이 전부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 같아서 너무 무의미하고 덧없다 이렇게 된단 말이죠. 무의미하고 덧없기 때문에 외롭고 쓸쓸하고 고통스럽고 공포스러운 것이죠. 그래서 유위법, 무위법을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는데 간단합니다. 개인적 동기가 들어간 것을 유위법이라 하고요. 이 의식 자체가 활동하는 것을 무위법이라 합니다. 그래서 자아가 뒤로 물러날 때 무위법이 저절로 어, 나타나는 것이고요. 자아가 하는, 자아가 한다고 착각하는 모든 행위는 유위법이 됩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기에서 지금 한 말을 다시 부정해야 되는데, 사실은 유위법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유위법은 개인적 활동인데 개인 자체가 가상의 주체이기 때문에 유위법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이 의식의 활동 변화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유위법은 없다. 그냥 유위법이 있다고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지요. 어쨌든 이 개인적 동기, 개인적 활동, 자아의 활동, 즉 우리에게 주어진 자산이 이것이 전부다라고 우리가 오해하는 동안은 참된 지혜에 대한 이 깨어남이, 눈뜸이, 그런 인연이 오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즉, 제 아무리 이 깊은 명상이든 대단한 서적의 탐독이든 엄청난 힐링이 일어나더라도 그것이 자아의 관점에서 일어나는 동안은 그것은 에, 지혜도 아니고 아무런 의미도 없다라는 것을 에, 알아챌 수가 없죠. 예, 알아챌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인연이 되어서 우리의 진정한 이 자본금에 대해서, 우리의 진정한 자본에 대해서 알려주어야만, 아하, 이 자아 중심의 모든 활동은 의미가 없는 거구나, 이렇게 알아챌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단락입니다. 감정을 밖으로 드러내는 것은, 그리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어머니를 용서하고 내면의 어린아이를 치유하고 과거에 파고들기 등등과 더불어 신성불가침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치명적으로 중요하게 지키고 따라야만 할 것들이 되었습니다. 차라리 현대판 십계명과 같은 것이었지요. 이것이 이제 많이 도판에서 이제 유행하는 거죠. 감정을 완전히 드러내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어머니를 용서하고 뭐 아버지, 가족, 친구 전부 다죠. 예, 주변 사람을 용서하고 내면 어린아이를 치유하고 과거에 파고들기 등등을 통해서 이 자아를 자꾸 정화시키고 자아를 갈고 닦고 함으로써 이 자아가 드디어는 깨달은 사람으로 변모된다는 이 엄청난 수천 년 된 착각이 바로 알아채지지 않는 한 이러한 일들은 소위 말하는 영혼의 진화라는 이름하에 계속 이루어지는 이 어리석은 반복은 앞으로도 계속 일어날 것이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십오 페이지 단락입니다. 나는 동양적 명상과 혼합된 핵심적인 현대적 의미의 많은 치유를 경험하는 심도 있는 코스를 추구하면서 수행하는 데 일 년을 보냈습니다. 자, 이 힐, 힐링 치유 과정, 힐링 치유 섹션, 그 일주일 과정이든 뭐든 이런 과정, 수많은 과정을 우리 토니 파슨스님은 직접 가서 거기에 살면서 수행하는데 그건 일 년을 보냈다, 그런 뜻입니다. 음, 결국 나중에는 이 모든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지만, 그렇게 알게 됨과 동시에 또 다른 진정한 깨어남, 진정한 이해는 무엇이냐? 그 어떤 순간도 버려지는 순간은 없었다. 이렇게 결국에는 알게 되고요. 이것이 이제 이 반야지혜가 과거, 지나간 과거의 기억을 송두리째 바꿔버리는 그러한 연금술이 되겠습니다. 이 아이러니하죠.
반야지혜에 대한 이 이해, 이 단일의식에 대한 이해가 일어나기 전까지는 이 개인적 수행 과정이 너무나 어리석은 일이라고 느껴지지만 또 맞지만 정작 이 반야지혜에 대한 깨달아, 저, 이해가 일어나면 그것이 <laughs> 개인적 수행이든 개인적 세속의 성취를, 세속의 성공을 추구하든 간에 전부가 다 재미있고 의미 있는 일이었다라는 또 이해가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역설에 해당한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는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